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106편 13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06편 13절부터 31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여 올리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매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었고 불이 그들의 당에 붙으며 화염이 악인들을 살랐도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풀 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는 함의 땅에서 기사와 홍해에서 놀랄만한 일을 행하신 이시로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의 앞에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이러므로 그가 그의 손을 들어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그들이 광야에 엎드러지게 하고 또 그들의 후손을 뭇 백성 중에 엎드러뜨리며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하리라 하셨도다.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이 일이 그의 의로 인정되었으니 대대로 영원까지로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의 말씀을 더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에 감격하고 또 기쁨으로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서 있는 줄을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참 감사하고 감격스러운데요. 특히 저는 아직도 주님을 믿지 못했던 그 시간이 더 길었다 보니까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인내와 사랑을 생각할 때마다 아 진짜 하나님이 인내가 없으시고 나를 사랑하지 않았다면 아 진작에 나는 끝났겠다라는 생각이 들고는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존재임을 고백할 수 있는 것이 마음의 평안이 있고 또 기쁨이 있게 되는 복의 비결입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항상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누리면서 평안과 기쁨을 가지고 매일매일을 살 수 있으면 그러면 참 좋을 텐데 이토록 간단한 일마저도 잘 지키지 못하고 자꾸 그 은혜를 잊을 만큼 우리라는 존재가 참 연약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어제 말씀에서 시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을 향한 불신, 홍해 앞에서 그들을 구원해내신 그 하나님을 거역하는 악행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능력을 펼치셔서 구원하는 놀라운 분임을 찬양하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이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면서 찬양하기만 하면 됩니다. 하지만 오늘 13절 말씀은 그러나 라는 단어로 시작하여서 다시 그들이 하나님을 향한 불신과 죄악을 저지르게 됨을 이야기합니다. 이토록 사람이라는 존재는 잠깐이라도 지나면 금세 하나님의 능력을 잊고 또 유혹에 흔들리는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우리 역시도 짧은 우리의 삶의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잊었다가 기억하기를 수천 번 반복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 우리는 이미 멸절당하고도 남을 배은망덕한 백성이라고 불릴 수도 있지만 또 때론 하나님께서도 이들을 벌하시기도 하시지만 결국 끝에는 자기 백성을 멸절하기를 돌이키시고 자기 백성에게 내린 재앙을 중단하시면서 자기 백성을 남기시는 그 인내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다시 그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살아가는 존재임이 오늘 말씀을 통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 있는 것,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일 수 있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다 내가 잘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인내와 또 우리를 위해 그 사이에서 중재하시는 예수님 덕분임을 다시금 깨닫고 그 감사함으로 그 감격으로 우리 마음이 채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제 하나님의 홍해를 가르시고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도 오늘 말씀에 그러나라는 말로 시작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또 잊어버리면서 그들에게는 세 가지 죄악된 모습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13절 말씀부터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clears throat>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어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갖게 된 것 첫 번째는 욕심입니다. 이 욕심은 물질에 대한 욕심일 것입니다. 그들은 만나를 매일 부족함 없이 공급받으면서도 탐욕을 부려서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할꼬 라고 불평하지 않았습니까? 단순히 고기를 먹고 싶어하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건 아닙니다. 잘 먹고 잘 마시는 것이 무슨 죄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해 부족함 없이 공급해 주신다는 그 만나라는 놀라운 은혜를 잊어버리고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을 누리기 원하고 분명히 그들에게 주어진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만족할 줄 모르는 심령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그들은 마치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준비하신 것은 보잘것없다라는 식으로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줄고 누가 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마치 우리에게 고기도 안 주시는 째째한 분, 무능력한 분으로 그들이 만들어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지 못하면 우리 안에는 하나님을 작게 만들고 세상을 크게 만드는 욕망이 생겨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잊은 백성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현상입니다. 두 번째는 16절입니다. 그들이 진영에서 모세와 여호와의 거룩한 자 아론을 질투하매. 하나님을 잊으면 나타나는 첫 번째 현상은 물질을 향한 욕심이고 두 번째 현상은 사람을 향한 질투입니다. 17절의 다단과 아비람은 민수기 16장에서 그들이 당을 지어서 모세와 아론을 거스르는 사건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질투하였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이유는 그들이 모세와 아론의 거룩함에 대해서 의심하였거나 의구심을 품었기 때문이 아니라 민수기 말씀을 보면 모세와 아론에게 왜 너희가 스스로를 높이느냐라고 말하면서 그들의 권위가 높은 것이 그들의 눈에 못마땅했기 때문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스스로 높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다단과 아비람과 함께했던 자들은 그들이 권위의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싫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권위라는 것이 질투가 나는 것입니다. 나보다 높은 자, 나보다 더 나은 대우와 대접을 받는 자, 그런 비교 의식에 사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하심과 하나님의 때를 따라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높이시기도 하고 낮추시기도 하는 분임을 전혀 모르는 자들이 하는 것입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이 사용하는 인스타그램 같은 이 온라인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딱 이렇습니다. 나보다 잘 살고 나보다 잘 나가고 나보다 성공한 삶, 질 좋은 삶을 사는 것 같은 것에 대한 질투와 부러움으로 서로가 자신이 어디 가서 꿀리지 않고 싶어서 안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내가 지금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리고 있고 하나님의 예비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손길 아래에 내가 있음에 평안을 누리는 것이 중요하지, 지금 누군가가 잘 살고 잘 나가는 것이 왜 중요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잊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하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내 옆에 사람을 바라보는 사람을 향한 질투와 부러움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나타난 마지막 현상은 바로 우상을 쫓아가는 것입니다. 19절입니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내 삶은 이제 다른 것의 지배를 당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우상의 원리 아니겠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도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을 알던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이 필요 없다라고 느껴지면 하나님을 떠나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자유로울 것이다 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거부하면 결국 내 인생은 또 다른 것들이 내 삶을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돈, 명예, 커리어, 스펙, 건강, 자기가 원하는 그 필요에 따라서 그것이 내 삶을 지배하기 시작하면서 그것들이 나의 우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엇을 만들었습니까? 그들은 광야에서 가축을 키우는 유목민 생활을 하니까 그 가축이 필요한 마음이 바로 가축의 형상을 한 우상으로 만들어지고 그것을 경배하고 그것에 지배당하기 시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인생은 우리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손에 이끌림을 받던지 다른 우상에게 이끌림을 당하던지 둘 중에 하나인데 당연히 하나님을 잊은 백성은 후자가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잊고 물질을 향한 욕망, 사람을 향한 질투, 우상에게 지배받는 인생으로 가득 채워진 이 백성들에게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희망이 원망이 되고 세상에 똑같은 모습으로 받는 심판만이 그들에게 남습니다. 24절, 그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그의 장막에서 원망하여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또 28절입니다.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여러분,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기쁨, 하나님 나라를 향한 희망, 이 모든 기쁨과 희망과 평안과 감격이 이제는 하나님을 향한 원망이 되고 세상과 같은 모습으로 심판받을 모습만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시편의 시인이 이 모든 이스라엘의 죄악된 모습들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무엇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단순히 이런 모습이 되지 말자라고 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이미 알다시피 우리가 이렇게 되지 말자라고 이야기한다고 해서 우리의 힘으로 이 결단 그대로 영원히 가지는 못하기 때문입니다. 마치 오늘부터는 다이어트하고 운동해야지라고 아침에 다짐해도 저녁이 되면 역시 다이어트는 내일부터지 라고 말하는 것이 우리 어쩔 수 없는 본질이고 현실입니다. 제가 보기에 우리는 이제 달라질 거야 라는 말을 하기 위해서 오랜 이스라엘의 반복적인 죄악과 거역을 거듭 이야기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어제 이 시편이 어떻게 시작하는지 기억하십니까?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 시편은 하나님의 인내와 인자와 선하심과 긍휼의 은혜를 찬양하기 위해 쓰여졌습니다. 왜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도 끊임없이 하나님을 거역하고 거듭해서 죄악을 지어서 몇 번이고 하나님의 노하심을 받고 재앙을 받았었지만 이상하게도 오늘 이 시인이 고백하는 것처럼 그들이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중요한 역할이 하나 등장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 거듭해서 죄악을 짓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이들을 심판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멸절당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다시금 연결되고 다시금 오늘 이 시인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연결되어지는 그 중요한 자리가 하나 있는데요. 오늘 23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그의 앞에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게 하였도다. 이스라엘을 보면 혹 오늘 우리를 보면 우리의 이 끊임없이 흔들리고 연약하고 하나님을 잊기도 하는 반복되는 이런 모습은 분명히 멸절당하고도 남을 일입니다. 요즘 말로는 손절한다라고 하는데요. 만약 절친한 친구 사이일지라도 계속 이렇게 뒤통수 치고 배신하면 손절당해서 버려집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도 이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럼에도 그가 노를 돌이켜 멸하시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아, 오늘 우리가 그 반복된 제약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벌을 받았어도 버림받지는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 그 노하심을 돌이켜 자기 백성을 멸절하지 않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그의 구원하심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잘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우리를 향하고 있기 때문이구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돌이키심은 바로 모세라는 중재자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는 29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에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재앙을 멈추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찌할 줄 몰라서 울고만 있을 때, 회막문 앞에 앉아서 울고만 있을 때 비느하스는 일어나서 바알의 여인과 악한 일을 행하는 백성을 창으로 찔러 꿰뚫음으로 중재하고 속죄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잘한 게 없습니다. 이들이 잘한 일을 자랑하기에는 잘못한 때가 훨씬 많습니다.
그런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끝까지 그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이유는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리고 그의 마음을 대변하여 우리 가운데 보내주신 중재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됨을 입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보다 나아서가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을 잊고 물질을 탐하고 사람을 보고 질투하고 부러워하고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의 지배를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기보다 세상의 좋은 것들을 따라가는 것은 우리 역시도 똑같이 반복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기한과 연합할 때도 있습니다. 은혜에 감격하며 그의 선하심, 인내하심을 찬양하며 우리의 잘못을 대신 짊어지는 영원한 중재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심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그 평안과 기쁨을 누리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기를 반복하며 물질을 탐하고 사람을 질투하고 우상에게 지배당하기를 즐기며 여호와를 원망하기도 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심판 내리기를 즐기지 아니하시고 돌이키시며 그들에게 재앙이 끝까지 가지 아니하고 그치게 하시며 자기 백성을 포로가 된 자기 백성들을 끝까지 잊어버리지 아니하시는 선하시고 인내가 끝이 없으신 분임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모세와 비느하스를 보고 마음을 돌이키신 하나님, 우리 역시도 우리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백성된 은혜를 입게 하시니 오늘 우리가 다른 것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높아지기를 바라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 백성을 기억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하는 기쁨과 평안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